네, 여러분 놀라셨어요? 네, <laughs> 지난주부터 수요일에 새롭게 시작한 코너입니다. 정치의 세계. 아, 남들과는 다르게 누구보다 화끈하게 해부해보는 시간인데요. 오늘도 두 분 나오셨어요. 정의당 이정미 전 의원 그리고 미래통합당 오신환 전 의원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주에 첫 시간 음, 어떻게 좀 반응들이 있었습니까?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이 미래통합당 의원님들에 대한 선입견이 굉장히 <laughs> 많이 있어요.
네. 어, 네.
그런데 어, 생각보다 오신환 의원님이 참 젠틀하다. <laughs>
아,
<laughs> 어,
그런.
그러셨군요.
그러셨군요.
예.
네. 어, 오신환 의원님은 어떠셨어요?
뭐 마찬가지로 이정미 의원님 같이 한다고 얘기할 때 야, 이거 쉽지 않다 이렇게 했는데 뭐 생각보다 뭐 잘 합이
네.
부드럽다?
맞는다.
<laughs>
어, 생각보다 덜 싸우더라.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좀 날것으로 더 적나라하게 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말씀 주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네. 아우, <clears throat> 그렇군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그 준비한 내용들이 어, 굉장히 좀 많아가지고 어, 이풀기용으로 혹은 몸풀기용으로 하나씩 일단 질문을 드릴게요. 여기에 대해서는 좀 짧게 대답을 좀 해주시고요. 먼저 오신환 의원님, 이 통합당 내에서 지금 김종인 위원장 여러 가지 이제 목소리들이 있는데 물론 환영하는 분들도 많지만 일각에서는 이방인, 진보의 아류 이렇게 또 비판하신 분들도 있고 원희룡 제주도 지사 같은 경우에 어제 통합당이 주최한 포럼에 이제 참석을 하셨는데 용병으로는 안 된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어요.
네네. 네.
이 당내에서 여전히 좀 부정적인 기류가 계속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어, 저는 뭐 이 진통 없는 혁신이 어디 있겠습니까? 변화하려면 당연히 기존 질서에 대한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 보고요.
네.
저는 이 정도는 양호한 편이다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더 과감하고 더 오, 어, 김종인 위원장의 메시지나 어떤 정책들이 좀 더 혁신적으로 다가가야 된다고 보고요.
어. 음. 네.
그 과정 속에서 또 구성원들을 설득시켜야 되는 그런 작업도 같이 병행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다행스럽게도 김종인 위원장께서 뭐 많은 당원들, 특히 이제 지난번 낙선 또 당선했던 여러 어, 위원장들 중심으로 그룹핑 해가지고 의견도 듣고 지금 미팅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음. 네. 네네.
그런 측면에서는 당의 의견들을 좀 수렴해가는 과정들 같이 병행해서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예.
음. 뭐 이 정도 진통은 충분히 예상했던 거다. 네.
네, 그럼요. 예.
밖에서 보시기엔 어떠세요, 의원님? 이정미 의원님.
근데 그 김종인 비대위원장을 공격하는 그 어떤 언어들 이런 것이 약간 좀 그 미래통합당이 예를 들어 김종인 위원장이 주장하는 바가 무엇인지에 대한 좀 충분한 이해가 없는 게 아닌가.
네. 네네. 음. 어.
어, 예를 들어서 지금 기본소득제 이런 것들 얘기했다고 해서 곧바로 그게 진보의 아류, 그런 기본소득에 대한 좀 기본적인 이해가 잘 안 돼 있구나 이런 느낌 같은 것도 들었고요.
네. 음. 네.
어쨌든 뭐 정치권 안에서 시끄러운 일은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
네, 시끄러웠고 좀 뭔가 그렇게 해서 변화가 일어날, 이루어질 수 있다면 뭐 좋은 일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변죽만 올리다가 <laughs> 아무것도 안 이루어질까.
음.
그게 이제 걱정인 것이죠.
음. 오히려 그게 걱정이다.
네.
알겠습니다. 이정미 의원께는 이 질문을 또 드려보죠. 지금 여야가 이 법사위 문제로 굉장히 오랫동안 싸우고 있어요. 결국은 이제 기한을 넘겨서 내일까지 일단, 어, 정해라 상임위 문제, 어, 얘기를 했는데, 어, 어떻게 보십니까? 어떻게 전망하시고요?
사실 국회는 입법 그리고 이제 예산 이 두 가지를 다루는 곳입니다.
네네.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예결위나 법사위원장이 된다는 것은 이 국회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개의 핵심 임무를 담당하는 곳이라는 의미인데 아, 그것을 뛰어넘어서 마치 상대 당의 공격으로부터 골키퍼 역할을 하는 사람을 누구로 할 것이냐 이런 식으로 자꾸 아, 몰고 가면은 아무것도 해결될 수 없는 상황으로 가게 될 거라고 봅니다.
음. 음.
제가 뭐 여러 차례 얘기를 했지만 아, 일단 법사위 문제 관련해 가지고는 원체 지난 이십 대 국회에서 그 법사위가 자꾸 체계 심사라고 하는 것을 명분으로 입법 과정을 가로막는 그런 역할을 해왔기 때문에 일단 이거를 바꾸는 거, 체계 자꾸 심사라고 하는 과도한 법사위의 권한을 축소시키는 게 하나가 필요하고요.
네. 네. 음. 음.
뭐 정 안 되면은 일 년씩 돌아가면서 법사위원장을 하면서 일 년 동안 안 됐던 법안을 그 다음 당이 그러면 한번 맡아서 해보라든지 이렇게라도 뭔가 빨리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일 년씩 돌아가면서? 네. 네. 어. 음. 법사위에 오래 계셨던 우리 오신환 의원 입장에서 더 덧붙이실 말씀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 법사위 얘기만 나오면 제가 사실은 좀 마음이 불편한데요.
네. <laughs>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긍정적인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또 물론 이정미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 다소 이렇게 좀 충돌이 일어나는 또 거기서 쟁점화되는 부분들도 물론 있기 때문에 제도 보완을 통해서 하되 저는 그 오래된 관행 속에서 왜 어 여당이 국회의장을 맡고 또 야당이 법사위원장을 맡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고민해 볼 필요는 있어요.
네네. 음. 네.
그래서 게이트키퍼로서 어쨌든 그 한 번에 이렇게 걸름 작용들을 분명히 하고 있다라고 보거든요.
음.
그, 그 과정 속에서도 좀 생산적인 국회를 만들기 위한 법사위의 제도 개선은 필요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법사위원장만큼은 야당에게 맡기고 또 지금 거의 백팔십 석 가까운 여당이 마음만 먹으면 법사위원장을 야당이 하더라도 충분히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거든요.
음. 네. 숫자로.
예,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그 그냥 상임위원장을 누가 맡느냐 갖고 이렇게 쟁점화할 필요가 없이 오랜 관행 속에서 빨리 여야가 합의하고 또 민생국회 또 해결해야 될 문제들을 또 생산하는 그런 국회로 더 나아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정치 세계로 다시 이제 들어가 보면, 어, 배고픈 사람이 빵을 사 먹을 수 없으면 그것은 자유가 아니다. 이 빵 먹을 자유가 기본소득이다. 지금 김종인 위원장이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해서 많이 회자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정치권에서도 많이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발언을 하기 시작했는데 기본소득에 대해서 이정미 의원께서는 어떤 입장이신가요? 기본적으로? 네.
사실 이 기본소득에 대한 제안은 아주 오래전부터 있어 왔는데 코로나 위기를 겪고 나서 이제 두 가지를 본 겁니다.
네네.
하나는 우리 사회의 안전망 바깥으로 밀려나 있는 많은 사람들, 이 문제가 이제 폭발적으로 터져나왔기 때문에 이 사람들에 대한 대책을 강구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어떤 위기감을 뭐 여야가 함께 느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음. 네. 음. 그렇죠. 네네.
또 하나는 소위 재난기본소득이라는 것을 한번 받아본 겁니다.
그렇죠.
사람들이.
네.
그러면서 아, 이렇게 골고루 사람들한테 돈을 나눠주니까 참 좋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음. 네.
그런데 이제 본격적인 기본소득 논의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지금 현실에서 벌어지는 일들보다 훨씬 복잡한 문제들을 들여다봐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아까도 이제 김종인 위원장의 기본소득 안이 좌파의 아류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이것은 어, 우파에서 먼저 기본소득에 대한 제안들이 나왔던 것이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테슬라의 씨이오 같은, 어, 뭐, 그 머스크라고 하는 씨이오가 이제 소위 얘기해서 에이아이 시대에 기술 혁신이 일어나고 있고 그래서 어, 기본소득과 같은 새로운 아이디어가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이제 사람들의 상상력, 사 차 산업혁명이 발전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사람들의 일자리가 없어지게 되고 사람들의 소득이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수요가 축소되고 그렇게 해서 전반적인 경기가 위축되기 때문에 이 자본주의 순환구조를 다시 원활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어, 주머니에다 돈을 꽂아줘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기본 논리, 소위 얘기해서 이 자본 질서를 제대로 운영해 나가기 위한 어떤 방안으로 나왔던 얘기입니다.
네. 네. 네네. 네. 음. 네. 네. 네네. 음. 유지하기 위해서. 음.
그리고 이러한 기본소득에 대한 논의와 소위 얘기해서 우리나라 같이 이 복지 체제가 굉장히 취약한 나라 사이에 이 두 개의 정책을 어떻게 조화롭게 실현시켜 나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도 상당히 복잡한 이야기들이죠.
네.
그래서 어 일단은 그 뭐 코로나 때문에 어 뭐 십여 년간 그 논의가 중단되어 왔던 사회 안전망에 대한 얘기들을 다시 할 수 있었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봐야 되고, 어, 하지만 기본소득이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 사회에 적용해 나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과정들이 필요한가에 대해서는 좀 더 심도 깊은 논의가 필요하다.
네네. 계기가 됐죠. 네네. 음. 네.
근데 제가 걱정은 막 이제 기본소득을 막 주장을 하다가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얼마 전에도 아, 아직은 검토해볼 단계 이지 더 나가서는 안 된다라고 했던 것처럼, 아, 그런데 이런 걸 실현하려고 하다 보니 재원이 너무 많이 필요하네.
네. 음. 네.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은 할 수가 없어.
네.
이렇게 딱 돼버리면서 기본소득도 논의가 수포로 돌아가고 또 기본소득 논의 뒤에 가려져 있는 우리 사회 복지 시스템에 대한 논의도 진전을 못 시키는 이러한 두 가지 토끼를 다 잃어버리는 이런 일이 될까?
음. 네, 네. 네. 음.
그게 사실 저는 참 걱정입니다.
네. 오신환 의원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저는 일단 어, 지난 총선 이후에 그 같이 모임을 하고 있는 삼공사공 위원장들 중심으로 기본소득 논의를 저희가 토론회를 한번 가진 적이 있습니다.
네네.
예. 일단 긍정적인 입장에서 바라보는 측면에서 접근을 했고요. 어, 이정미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이 정책이라는 것 자체가 어, 양날의 면을 갖고 있는 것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 굉장히 복잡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깊이 있게 들여다보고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것들을 적극적으로 좀 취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판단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기본소득에 대한 재원이 너무나 굉장히 막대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을 전 국민을 대상으로 무조건적으로 지급하고 그리고 상시적으로 지급해야 되는 이런 부분들을 바로 이거 우리가 받아들이기는 굉장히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그렇긴 하죠. 네. 음.
그래서 그 기본소득에 대한 개념에서부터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이 정치적인 입장에서 보면 저는 김종인 위원장이 아, 한 사람이 우리 미래통합당의 비대위원장으로 와서 어쨌든 이슈를 선점하고 과거에 미래통합당이 늘 반대만을 위한 반대를 한다라는 측면에서 오히려 민주당이 이 부분에 대해서 논의를 하자라고 하니까 어, 오늘 더미래연구소에서 부정적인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네. 네. 음. 네네. 네네. 음.
그러니까 이런 논쟁이 되고 어떤 기본소득에 대한 개념들을 다시 한번 재정립하면서 복지체계나 아니면 재원확보나 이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우리가 다시 논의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돼서 저는 그런 측면에서는 좀 긍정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한꺼번에 다 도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어, 좋은 장점들만을 조금 먼저 차용하면서 차근차근 받아들일 필요는 있다.
네네. 음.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그러니까 저는 아까 이제 얘기 드렸던 것이 음. 기본소득이 뭐 이백조, 오백조 이렇게 들기 때문에 이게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되면서 결국은 우리가 보호해야 될 사회안전망으로 확충해내야 될 이런 시스템이 무엇인가에 대한 논의가 그냥 없어질까 봐 그게 이제 제일 걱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네. 음.
지금 사실 이제 어 재난기본소득과 같은 그 일회성 지급 가지고는 한 두세 달 버티다가 또 어려움이 닥치게 되고 이런 일들이 이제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전국민 고용보험제 같은 논의가 다시 촉발이 됐고, 그리고 어, 전국민 고용보험제는 일정하게 일하는 사람들이 자기가 기여율이 있는 사람에게만 지급되는 보험이기 때문에 그조차도 가질 수 없는 사람들에 대한 어떤 실업부조의 형태, 소위 얘기하는 사회수당.
네. 네. 음. 네네. 음. 네네. 음. 음. 네네.
아마 사람들의 머릿속에 그 기본소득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대한민국 수준에서는 뭐 청년이라든가 노인이라든가 아동이라든가 이렇게 어, 일정하게 그 국가가 이 사람들에게 일정액을 주어서 어, 그 사람들의 삶을 보호해줘야 된다는 개념이 훨씬 더 강할 거라고 보여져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이러한 좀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논의가 돼야 되는데 이게 마치 기본소득이냐 보험이냐 이제 이 논의로 가면서 결국 어, 재정이 없어 끝.
음. 네.
이렇게 되지 않도록 어, 저는 이 논의를 정치권이 잘 끌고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참고로 그 월 팔십만 원씩 줄 때는 오백조 원 정도, 그리고 월 한 삼십이만 원 정도면 한 이백조 원이 이제 필요하다고 해서 아까 오백조, 이백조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어마어마한 돈이죠. 사실은.
어마어마한 돈이죠.
예, 올해 우리 세출 예산이 오백십삼 조니까요.
네. 음. 네네네.
예, 뭐 팔십만 원씩 오백 조를 준다는 것은 거의 현실 불가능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정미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지금 우리가 사실은 저부담 저복지 국가이잖아요.
음. 네네.
근데 이것을 중부담 중복지 국가로 갈 때 어, 이게 조세 문제도 같이 뒤따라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종합적으로 지금 단계에서 보고 이것이 이 어떤 그 부의 양극화 문제도 어떻게 해결할 것이며 또 뭐 이제 좌파 쪽에서 공격하고 있는 이게 소비 진작의 측면에서도 이재명 지사가 얘기한 측면도 분명히 있거든요.
음. 그 증세 문제도 있겠죠. 네네네. 음. 음. 네네.
이제 그런 것들도 어떻게 우리가 장점들을 살려서 그 양날의 면들을 좀 우리가 다 조, 좋은 방향에서 논의할 수 있을까라는 측면에서 개념조차 우리가 거부할 필요는 없다라는 측면에서 논의를 할 필요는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네네. 음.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님께서 얘기했던 그런 정도의 기본소득을 전체적으로 진행을 해 나가려면 결국은 그만큼의 재원을 확보하기 위한 솔직한 대안을 함께 내야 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어, 재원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데 그러면 돈이 어디서 나와?
그렇죠. 네.
세금을 더 걷자고 하는 거 아니야? 아, 그런 것에 대해서는 또 정치적 부담을 느끼기 때문에 세금을 늘리지 않고 이렇게 조금 조정을 해가지고 주자.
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일 년에 오십만 원 뭐 이런 얘기가 나오죠. 일 년에 오십만 원 가지고 사실 경기 부양에 <laughs> 얼만큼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일 년에 오십만 원. 네. 한 달이 아니라.
그리고 예, 뭐 예를 들어서 전국민 고용보험제 같은 것이라든가 사회부조 같은 사회수당 같은 어떤 부조를 더 강화하는 것으로 나가려고 해도 사실은 이 어, 세금을 어떻게 어, 더 늘릴 것인가.
네. 음.
얘기, 어, 예를 들어서 어, 초부유세 같은 거라든가 아니면은 정의당이 계속 주장해왔던 사회복지세, 정말 복지만을 위한 어떤 그 세입 구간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그것으로 복지 정책을 좀 강화하기 위한 이런 좀 진실한 얘기를 국민들하고 해야 됩니다.
네네. 음. 네. 음. 음.
그렇게 해서 함께 이 어려움을 극복해 가자.
네네. 네네.
어, 이런 얘기를 하면서 복지 체제에 대한 <laughs> 전환을 얘기를 해야 되는데 뭐 돈 걷는 얘기는 하나도 하지 않고 <laughs> 자꾸 어떻게 쓰겠다는 얘기를 하는데 결국 돈이 없어서 못하겠다.
솔직하게, 어, 적극적으로. <laughs>
이렇게 되는.
알겠습니다.
이게 기본소득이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좌파 우파적인 관점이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게 사회가 다변화되면서 복지도 시스템이 다양화되잖아요.
음.
근데 오히려 백이라는 복지의 예산을 투입하면 행정비용이 사십에서 오십을 잡아먹는단 말이에요.
음.
그런 측면에서 보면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또 직접 그 현금으로 지원함으로 인해서 혜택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측면도 있거든요.
네, 네.
그것이 우파적 접근으로 볼 수도 있고 또 작은 정부의 연장선상에서 볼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을 어느 한쪽 면만 보지 말고 우리가 좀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볼 필요는 있다.
음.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 사각지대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복지 혜택에 대해서 그런 측면들도 보완할 수 있는 점이 무엇이 있는지 좀 더 적극적으로 논의해 볼 필요는 있다.
네, 네. 네.
이걸 무조건 거부할 필요만 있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이것을 경제정책으로 보느냐, 뭐 복지정책으로 보느냐, 이 출발점도 다르고 앞으로 이 이십일 대 국회 사 년 내내 논의하면 어느 정도 좀 가닥이 잡힐지 <laughs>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근데 제, 당장 급한 것은 이십 대 국회 말에 결정됐던 이제 예술인들한테 고용보험 가입 대상자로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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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정했던 거잖아요. 여기서 한 발 더 나가서 어, 특수고용 노동자, 자영업자들 이런 부분들까지 좀 더 고용보험 그 대-, 대상 적용을 어, 확대시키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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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빨리 합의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어. 네. 어, 이게 지금 기본소득 얘기만 하다가 한 두 시간 흘러갈 것 같은데 <laughs> 다른 이슈가 또 있어서 이것도 여쭤보죠.
네.
지금 정치권에서 뜨거운 이슈가 대북 전단지, 어, 문제입니다. 어, 뭐 탈북 단체들이 유월 이십오일을 맞춰서 백만 장 뿌리겠다. 이 바람의 방향과 상관없이 뿌린다는 건가요? 어쨌든 뿌리겠다고 하는데 아, 지금 여기에 대해서 여야가 굉장히 좀 입장이 다른 것 같고요. 어떻게 보십니까? 먼저 오신환 의원님. 네. 정부의 대책.
아, 저는 예, 기본적으로 이것을 뭐 전단 살포를 금지하는 법률로서 제한하는 것은 좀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네. 아, 반대하신다고요?
예, 예.
네.
기본적으로 헌법 가치에도 맞지가 않고요.
음.
예, 다만 지금 남북관계를 그렇다고 해서 모든 통로들을 차단하고 이렇게 그럼 또다시 경색 국면으로 가야 되느냐라는 측면에서는 정부가 좀 지혜를 모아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음.
그런 측면에서 대북 인권단체들을 좀 설득할 필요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합리적인 수준에서 이것이 자꾸 무슨 이념의 대결처럼 진영의 논리처럼 자꾸 접근할 것이 아니라 정말 대한민국의 미래 남북관계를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지에 대한 측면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정부가 설득할 필요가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네. 음. 음.
그런 측면에서 보면 지금 뭐 또 육이오 발발 칠십 주년이잖아요, 올해가.
네. 네네.
그런 측면에서 어, 북한 인권에 대한 문제들, 그리고 그 전단지 살포가 또 북한에서 어, 받아들이는 어떤 그런 어떤 경중의 문제, 이런 것들까지 포함해서 저는 좀 심, 심도 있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그쪽에서는 워낙 또 격렬하게 반응하는 부분이라서. 그러니까 네.
단지 이제 저는 그것만 이제 전단 살포만 놓고 북한에서 저런 반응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음, 네네.
남북 합의에 대한 부분, 또 미국과 북미 관계가 지금 진전이 없는 상황 속에서 어쨌든 경제 제재가 풀리지 않는 북한의 지금 다급한 입장도 분명히 있거든요.
네. 음.
그런 것들을 남한이 좀 주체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어, 판단하고 결정해라라는 압박의 수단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좀 판단해 볼 필요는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그러니까 오신환 의원께서는 대북전단지 살포 금지 법을 뭐 발의까지 하면서 막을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어쨌든 대북단체들 좀 설득할 필요는 있다.
네.
자제시킬 필요는 있다. 이런 입장이시고 이정미 의원께서는 어떠세요?
사실 이제 이런 일들이 벌어질 것 같아서 이십 대 국회에서 음. 판문점 선언을 국회 비준하자고 정의당이 계속 주장을 했었던 것인데 이제 그 비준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그 정상 간의 합의를 마구 어겨도 뭐 문제가 안 되는 이런 상태로 방치됐다고 봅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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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현행법상. 네.
그리고 저는 사실 이제 보수의 혁신을 얘기를 할 때 어, 보수의 가장 뭐 일차적인 가치로 안보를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런데 저런 대북 전단지 살포 행위 자체가 안보에 굉장히 큰 위협을 주고 뿐만 아니라 접경 지역에 있는 우리 주민들한테 실질적인 피해가 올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 되거든요.
네, 네. 그, 네, 피해가 가죠. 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자유한, 미래통합당의 핵심 지도부들이 대북 전단 살포를 하지 마라.
네, 네.
지금 이런 것은 우리 한반도 정세에 절, 전혀 맞지 않는 일이다.
음. 네, 네.
거기에 전단지 한두 장이 들어가고 달러가 몇십 달러 들어간다고 그게 무슨 그 나라 체제를 흔들겠으며 아, 그것은 보수에게도 별로 유리한 행위가 아니다라는 입장을 더 분명하게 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차라리. 그러니까 뭐 정부가 어떻게 하십시오 뭐 얘기를 해도 어, 저쪽 그 북한 인권단체들이 잘 안 움직이니까 오히려 보수 진영 안에서 좀 그런 목소리를 세게 내면서 이런 거 중단하자 이렇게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음. 그렇겠죠. 네, 네. 네. 음.
이게 저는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면 대북전단 활-, 살포하는 것이 북한 체제에 그렇게 무슨 영향을 미칠 것이냐,
듭니다.
네, 네.
그것이 우리 대한민국 안보에 큰 위기를 가져올 정도의 수준이냐라고 보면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봐요.
음. 음.
북한에서 저렇게 강하게 나오는 이면에는 다른 측면이 있거든요.
네.
다른 걸 얻어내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결과적으로 정부가 어, 그 미래에 나타날 수 있는 현상까지도 염두에 두고 거기에 대응을 해야지 단순히 이 한 부분들만 먹고 법을 만들어서 그걸 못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좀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음. 네.
예.
그렇군요. 구팔일일 번님이 문자 주셨어요. 두 분 의외로, 의외로 <laughs> 몇 주 더 하시면 의견 일치 보시는 부분도 있겠어요. 화이팅. 네. 오늘 어떠셨습니까? 두 번째 시간.
시간이 너무 짧네요.
너무 짧죠?
예.
네. 아, 그겁니까?
네, 시간이 너무 짧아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막 마음이 급해져요.
<laughs> 네.
<laughs>
오신환 의원님. 네. 좀 편해지셨습니까?
이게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고요.
네.
사실 이정미 의원님하고 큰 틀에서는 저는 뭐, 뭐 다리, 다르지 않지만 또 이 세부적인 측면에서는 또 어, 예, 이견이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동의를 하지만, 아, 또 의견이 있을, 음.
그래서 그것들을 이 정부가 해나가는데 어쨌든 저희 입장에서는 야당이기 때문에 이런 어떤 최악의 순간들이나 또 다른 측면들을 분명히 지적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네. 음.
예.
알겠습니다. 매주 수요일에 찾아오는 정치의 세계, 오늘은 여기서 마감을 해야 되겠습니다. 미래통합당 오신환 전 의원 그리고 정의당의 이정미 전 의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퇴근길을 꽉 채워드립니다. 평일 저녁 여섯 시 오 분 이승원의 세계는 그리고 우리는.